이번 시간에는 상설 기출문제 1회 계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보시면 서류가 85점 이상이고 시험 점수가 80점 이상인 합격자 수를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에 명도 붙이시고요. 그러면 average ifs, 그 다음에 count ifs, sum ifs 함수 중 알맞은 함수를 골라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지금 합격자 수를 구하기 때문에요. 평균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sum if도 아닙니다. count ifs를 이용해서 조건이 두 개이기 때문에 ifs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그 D열에 있는 부분 서류에 85점 이상이고 그 다음에 시험 점수에 해당하는 80점 이상인 사람은 몇 명이냐 라는 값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count ifs 함수를 넣고요. count ifs, 그 다음에 더블 클릭 fx를 눌러 주시고요. 첫 번째 criteria range, 조건의 범위죠. 그래서 서류 범위 중에서 85점 이상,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 점수 범위 내에서 80점 이상인 사람은 몇 명이냐? 4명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수식 입력줄 뒤에다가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뒤에 명이라는 글자를 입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1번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주민등록번호의 8번째 자리 숫자가 홀수이면 남자, 짝수이면 여자로 성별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8번째 자리가 여기죠. 그래서 여기에 mid 함수를 이용해서 8번째 자리에 첫 번째 자리를 뽑아서 mod 함수를 이용해서 2로 나누면 무조건 나머지 값이 0 아니면 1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0이면 짝수가 되는 거고요. 1이면 홀수가 되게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는 if 더블 클릭 fx mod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들어가겠죠. mod 함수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2로 나누면 되는데 mid 함수로 이제 주민등록번호의 8번째 자리에 첫 번째 자리를 뽑아서 그 뽑은 것을 2로 나눠서 0으로 떨어지면 이제 짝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2% 빠져나와서 이게 홀수이면 그러니까 1 이렇게 돼야 되겠죠. 1. 그리고 1이면 남자, 그렇지 않으면 여자, 이런 식으로 비교 판단하라는 얘기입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채우기 핸들 해주시면 짝수이면 여자고요. 홀수이면 남자, 이런 식으로 값을 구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강자별로 0에 동그라미가 개수가 1개이면 25%, 2개이면 50%, 3개이면 75%, 4개이면 100% 출석률로 표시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우정이라는 학생은 동그라미가 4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100% 이렇게 표시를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choose 함수와 count A 함수를 이용해서 한다. count는 이 동그라미 개수를 세는데 숫자 데이터면 count 함수를 쓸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문자죠. 그래서 문자를 개수를 셀 수 있는 A 함수를 이용해서 그리고 choose 함수로 이제 fx를 눌러준 다음에 여기가 숫자가 1이면 1이 나오면 첫 번째 해당하는 value 1 인수에 그 문자를 대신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25% 이렇게 작업하고요. 만약에 얘가 2가 나오면 이제 50%가 되겠죠. 만약에 이제 3이 나오면 이제 75%가 되겠고요. 4가 나오면 100% 이런 식으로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3이 나오면 75, 4가 나오면 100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count 함수를 이용해서 count a죠. A 함수를 이용해서 동그라미의 개수가 몇 개냐라는 거죠. 그래서 4개면 100%가 이제 출력이 되겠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채우기 핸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분류와 분류, 그 다음에 생산일자를 이용하여 제품 코드를 표시하시오. 분류는 모든 대문자로 변환을 하고요. 생산일자는 월만 추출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분류가 COM이면, 그리고 또 생산일자가 12월이면 com-12로 표시하라는 문제입니다. 어퍼 함수라는 것은 모든 영문자를 대문자로 표시하라는 함수고요. month 함수는 날짜 데이터의 월을 추출하는 함수죠. 자, 그러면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는 어퍼 함수로 함수 마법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H16셀에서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꿔주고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뒤에 수식 입력줄에다가 이제 대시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이 대시 같은 경우에는 함수에 문자가 서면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연결 연산자를 이용해서 ampersand 대시 큰 따옴표 다시 ampersand를 눌러주고 두 번째 함수를 써야 되겠죠. month 가로 열고 닫고 그 다음에 fx 눌러서 생산일자, 그러면 날짜 데이터에서 월만 추출이 되죠. 확인 버튼 누르면 com-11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옵니다. 채우기 핸들 해주시면 문제가 바로 풀리죠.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등급과 등급, 평균과 등급표를 참조하여 등급을 표시해라. 순위가 등급이 가장 높은 사람을 1등으로 잡아라. VLOOKUP 함수, HLOOKUP 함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알맞은 함수를 찾아야 되겠고요. 랭크 함수와 그 다음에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하는데, 어떤 함수를 이용하느냐, 지금 등급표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있죠. 이렇게 되면 이것은 horizontal, 즉 수평에 해당하는 HLOOKUP 함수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VLOOKUP 할 수 없고요. 순위를 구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랭크 함수죠. 라지 함수를 쓸 수는 없습니다. 이 HLOOKUP 함수와 랭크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 점수, 평균에 해당하는 순위를 구하고 그 순위의 1등이면 A라는 등급을 여기다가 표시하게끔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HLOOKUP 함수로 먼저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lookup value, 여기서 이제 순위를 이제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rank 점 EQ 함수로 들어가시고 첫 번째 있는 평균 점수가 주어진 평균 범위 내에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랬죠. 랭크 함수의 두 번째 인수는 일단 F4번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이라는 등수가 나왔죠. 오더는 이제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 정렬, 즉 내림차순 순위를 가라는 얘기죠. 그러면 점수가 높은 게 1등이 되겠죠. 만약에 여기다가 1등을 1이라고 넣게 되면 이제 반대로 역순의 순위가 되겠죠. 꼴등을 1등으로 잡는. 그러나 지금 여기는 내림차순 순위니까 생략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수를 뽑고요. 그 등수 3등이 table array 이 범위 내에서 이제 어느 부분에 A냐 B냐 C냐 이런 걸 하겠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범위만 지정하시면 안 됩니다. 왜? 값을 구하고 채우기 핸들을 아래쪽으로 내릴 겁니다. 그러면 등급표에 대한 범위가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범위는 절대 범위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F4를 눌러서 절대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에 해당하는 표를 값을 이제 뽑아야 되니까요. 2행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B등급, D 2등급 이렇게 값을 구했습니다.